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셨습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기다림 속에서 살아갑니다. 불편한 몸과 오래된 질병이 낫기를 기다립니다. 저 멀리로 공부하러 간 우리 자녀, 군복무를 하러 간 우리 자녀, 멀리 직장을 다니는 우리 자녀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죠. 그리고 우리의 가정 문제, 경제 문제, 또 건강 문제, 이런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이 빨리 해결되기를 우리는 기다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다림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기다림은 행복하기보다는 마치 긴 터널로 들어간 것처럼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런 기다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외롭고 서러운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며 하나님을 붙들었는데 왜 우리 하나님은 속히 응답을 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그렇게 좀 빨리빨리 응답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좀 행복해지고 싶은데, 그런 기다림 속에서 희망을 갖기보다는 오히려 넘어지고 오히려 속이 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거룩하며 소망이 있는 간절한 그런 기다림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이 대림이라는 것은 한자로 기다릴 대, 임할 임, 그래서 임하시기를 기다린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은, 이 대림절은 우리의 그런 소원의 성취를 위한 그런 기다림과는 다릅니다. 특별한 기다림이다라는 것이죠. 2000년 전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하고 은혜스러운 그 사건을 한 번 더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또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심판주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기다림 속에서 지치고 낙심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신앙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바른 신앙은 내가 원하는 때에 응답받아야 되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건강하고 바른 신앙은 바로 하나님의 때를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조급함이 아니라 기다리는 신앙으로 한결같이 살아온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평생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 수 있었습니까? 이미 포기한 것입니까? 이미 그 기대감이 상실되어 버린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이 시므온의 기다림은 예수님을 향한 기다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다리는 신앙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세 가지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기다리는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 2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여러분, 시므온의 기다림은 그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다렸다라는 것이죠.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기다림이 속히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참으로 쉽지 않은 어려운 기다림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로마 제국에 짓밟히고 식민지로서 마치 제2의 바벨론 포로처럼 그렇게 처절하게 살았던 시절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일제시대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서럽고 고통스러웠습니까? 그때 이스라엘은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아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그도 그럴 것이 로마의 압제는 줄어들지 않고 더 로마가 강해지면서 그 압제는 정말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은 도대체 예수님을, 도대체 그 메시아를 보내주실 생각을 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니 지치고 속이 상하고 오히려 로마에게 어떻게 잘 보여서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궁리를 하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시므온은 이 로마의 압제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버려버리고 여전히 이 로마에 대해서 아첨하면서 내가 잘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아둥바둥하고 있을 때에 이 시므온은 여전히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공의와 그 사랑을 실천하며 의롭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왜 그렇게 의롭고 경건하게 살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메시아가 오셔서 이 이스라엘의 모든 압제를 풀어주시고 이 땅의 평화와 이 땅의 영화로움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온전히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기다리는 신앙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만약 이 시므온에게도 조급함만 가득했다면 그는 결코 기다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장 내 눈앞에 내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그렇게 응답이 떨어지지 않아도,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확실하게 믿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건강하고 너무나 확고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정말 끝까지 그 고통 속에서도 견뎌온 세월들이 어마어마합니다. 모세는 무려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 속에서 외로움과 그 적막 가운데서도 기다렸습니다. 야곱은 21년 동안 잡초 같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요셉은 억울하게 노예로 팔려서 13년 동안 그 억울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약속을 놓치지 않고 기다렸던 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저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 기다리는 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붙들고 계십니까? 무엇을 붙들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비록 고단하고 정말 지금 당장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내 삶을 풀어주시고 내 삶을 회복해 주셔서 정말 당장 행복해지고 싶은 그런 답답한 마음, 그런 성급한 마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놓치지 않고 기다리는 신앙으로 끝까지 버틸 때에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둘째, 기다리는 신앙은 성령님께 붙들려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25절 하반절과 26절, 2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여러분, 이 시몬이 성령님께 붙들려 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이나 강조하죠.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그렇습니다. 시몬은 늘 성령님께 붙들린 그런 기다리는 신앙이었습니다. 왜 우리가 성령님께 붙들리는 것이 중요합니까? 꼭 필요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기다릴 때에 특별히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릴 때에 여러분, 사단 마귀가 가만히 둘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람을 기다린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얼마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까? 10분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20분도 이해할 수 있고 30분이 지나게 되면 심경의 변화가 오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것인가? 연락도 없이 뭐 하는 짓인가? 그러면서 1시간이 지나가면 성인이 됩니다. 주여, 2시간, 3시간. 여러분 가운데 가장 오래 기다린 시간이 얼마입니까? 예, 우리 성도들은 전혀 기다리지 않는군요. 네, 약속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다 보면 처음에는 성령 충만해서 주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충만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한 달, 두 달, 1년, 2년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지만 어떻습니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고 내 상황은 점점 좋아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서는 점점 희망이 사라지고 소망이 떨어지고 예수 이름보다는 세상에 더 기웃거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단 마귀는 속삭입니다. 그래, 어때? 네가 아무리 기도해봤자 하나님은 널 버렸어. 하나님은 널 잊었어. 이제 세상을 바라보고 다른 대안을 찾아봐라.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찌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전히 성령님께 붙들려 있을 때에 성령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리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게 해주겠다.
그렇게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 사단 마귀의 그 시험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 운동을 하고 기도의 용사가 됩시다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뭡니까? 한마디로 성령께 붙들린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계속해서 성령께 붙들린 삶을 살자 이렇게 큰 소리로 고백한다고 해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하고 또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으면서 그렇게 뜨겁게 나아갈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다 아십니다. 정말 밤마다 몰래 흘린 그 눈물도 다 아시고요. 우리가 한숨 쉬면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그 많은 세월들을 다 아십니다. 무너져버린 내 속상한 마음도 다 아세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를 긍휼하게 여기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시는 참 좋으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붙들려 있으면 안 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잘 보이고 화려해 보이고 영광스러운 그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거기에 붙들려 있지 말고 온전히 성령께 붙들려 있으심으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기다리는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다리는 신앙은 예수님을 만나는 구원이 있습니다. 자, 28절에서 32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여러분, 이 시몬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보면 여러분 어떻게 소개되고 있습니까? 다음번에 보면 이 안나라는 사람을 소개할 때는 선지자다 이렇게 소개하는데, 그냥 이 시몬을 소개할 때는 평범하게 소개합니다. 의롭고 경건한 자.
어떤 신분도 어떤 직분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평범한 사람이 끝까지 기다리는 신앙으로 어떻게 됩니까? 아기 예수를 품에 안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어떤 직분, 교회를 오래 다녔고 우리 집안이 몇 대 손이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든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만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리고 시몬은 아기 예수를 안고 기쁨으로 찬송을 불렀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여러분, 이 말씀에 복음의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라고요? 바로 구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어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다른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지금 우리가 기다리는 모든 것의 진짜 목적이 뭐냐 하면 그것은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만나는 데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가 아파도 당장 죽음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담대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슬퍼도 희망이 있고 실패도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꼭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지 몰라요. 정말 힘들게 그동안 어려운 삶을 살고 가정에서, 학교에서, 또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그렇게 힘들게 고생하게 그렇게 생활하시다가 이렇게 주일날 오시는데 정말 여러분 은혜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저 왔다가 그저 가는 인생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 주일 동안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을 만날 때에 우리에게 승리가 있고 우리에게 담대함이 있고 비록 우리 앞에 서러움과 고통스러운 있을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주눅들지 않고 작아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주가 돼서 제가 여러분께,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승리하셨습니까? 그럴 때에 기쁨으로 아멘 할 수 있어야죠. 그냥 아멘을 대충 하시는데 목사님 내 사정을 아십니까? 아이고, 이리 봐도 총알을 받았고 대포를 맞았고 이래저리 피가 철철 흐르고 힘듭니다. 그렇게 하시면 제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찬송을 늘 부르십시오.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 이름만이 우리의 소망이시고 예수 이름만이 우리의 기쁨이심을 꼭 확실하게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여러분, 비록 세상적으로 많이 가져도, 명예를 가져도, 지위를 얻어도 여러분 늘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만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몬은 아기 예수님을 만난 기쁨으로 찬송하죠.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비록 죄 많은 사람일지라도, 비록 우리는 돈이 없고 힘이 없을지라도, 비록 우리가 실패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비록 능력이 없고 가난할지라도 여러분, 그 어떠한 것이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에 붙들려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 자에게 꼭 만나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 혹시 나는 죄가 많아서, 나는 부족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자격이 없습니다 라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을 만나는 데에 온전히 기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비로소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므온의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시편 126편 5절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다리는 신앙으로 버텨온 저와 여러분의 눈물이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무엇이 됩니까? 위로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포기하지 말아라, 이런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뭐예요? 빨리 빨리. 그죠? 빨리 빨리. 우리가 주문을 해도 빨리 빨리. 그래서인지 우리의 기도 응답도 빨리 빨리. 주님을 만나는 것도 빨리 빨리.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조급한 신앙 현주소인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빠름이 아니라 바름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맷돌 같은 하나님의 그 느리심을 인내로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대림절 첫째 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점검하고 회복해야 할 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다리는 신앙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께 붙들려 흔들리지 않고 기다리는 신앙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견디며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얻는 기다리는 신앙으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맞이하셔서 결코 우리의 조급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성숙한 기다리는 신앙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만날 수 있기를, 또한 간절히 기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